진짜 시원하다 저희 오늘은 온라에 있는 관광지들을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우리가 그 울라에 있는 절벽 있는 곳인데 내가 엄청 높은 산이에요 산인데 지금 관광지처럼 안에 뭐 식당이랑 이런 거 짓고 있는다 해서 지금 문 닫아놔가지고 그냥 저희끼리 절벽 끝으로 가서 좀 보려고 걸어가는 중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긴 하지만 끝까지 한번 걸어가서 가다가 끝에 가봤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서 다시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말고도 많은지 모르고 못생는 분들이 많네요 아, 여기 지나가다 봤는데, 여기 짚라인 타는 곳이 발 올라 짚라인 진짜? 아, 그래, 짚라인. 너무 멋있다. 와. 짐난 이거 타고 어디로 가는 거야? 와, 대박이다. 한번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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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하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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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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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한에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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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 한국 한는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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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저희는 지금 올드타운에 왔습니다. 알발라 가디마. 물을 이렇게. 올드타운. 와. 전통적인 길이 있는 것 같네요. 아? 서라말레이쿤. 타타 v 이나 여기 도타바칼네 아니, 관광객들 오면 다타 t a 나야될것 같은데 South Korea. 오 h Korea. Check Haikum. Oh, my God. I'm g 하 i n g to go to the house. 다타 going to go to 비디오 house. t h i s i s i e o 와..너무 예쁘네요 진짜 던킨? 파넬? 지금 나 문을 닫은 것 같네요 포토그래피 스튜디오 샵아 5시 이후에 와야 된다고? 오케이, 밤에 다시 보겠습니다 예쁘다, 진짜 밤에 다시 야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카페는 타었어 보니까 식당이랑 카페랑 카페는 카페어좀다 열었고 이거 봐이것도 이거 봐도. 이거 봐도. 이거 도이 아? مفتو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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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إيه ممكن اشوف القائمة أيوة ممكن ولاش لا ولاش لا وان شاء الله تصميم تقليدي أيوة جيد جدا إيه جيد جدا قائمة من أين انت؟ من 여기서 먹고 싶긴 하다 전통적인 문문 منتزه نخيل منتزه نخيل هذا قديم قديم من زمان ما شاء الله هنا عادي هنا عادي ما في مشكلة ايه. واه اه نمو جدا السلام عليكم وعليكم السلام شو هذا؟ 남이스루피 크래프티스 크래프트 아랍어 그냥 구글에 검색해 보세요. 네. 아, 이어스이 라. 엘티. 아가 واحد يعني حبه 아, 카메라 칸타아리엘 와, 진짜 비싸 아샬리엘. 이아 근데 이게 이게 30와 있어? 30 리알. 7정나는데 비싸지.

근데 먹방 서 먹을 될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너무 귀엽다. 오. 라라 o r e a 인 k o r 코리. 인 Korean k o r e 하 n Welcome to s 아 u t h k o 서울 a s o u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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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 a Seoul Seoul s e o 아, 하디아니알 바브나 올하대발라드하가디 아. 아, 이라 티켓. 아, 아이와 아이와 아이와. وين اشتري تيكت? هنا. ا ل س 티켓. كم 6. 0 쇼크라 저희는 숙소 가서 잠깐 쉬다가 저녁에 코끼리바위 가서 그 인스타그램에 아주 유명했던 거기 가볼 예정입니다. 저희는 이제 코끼리바위를 보러 가겠습니다. 도착했고 저기 보이는 게 코끼리 바위입니다 코끼리처럼 생겼네 오, 아, 네, 코가 손이래 코국인인가요 한국인이요 한국인이에요? 어서오세와 너무 예쁘네 그래도 <laughs> 저 말타는 체험하는 건가? 이렇게 할수 있는 것 같은데, 좀 비싼 것 같아서... 와... 진짜 코끼리처럼 생겼다. 이게 건너편에 카페가 있는데, 그게 한국에서 되게 유명해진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코끼리 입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 모래인데, 모래 위에다가 이렇게 카페를 만들어 놨어요. 하지만 엄청 뭐, 뭐가 많이 있다, 이건 아닌데, 그냥 되게 감성적이다. 음악도 나오고, 여기가 그, 그 카페입니다. Hello. And one ice latte? Ice latte? Yep. Anything else, sir? No, Order? just one. Ah, uh, no, just. Sixty? Sixty? Uh, Done? Yeah. Okay. Uh, You're number two, sir. Two? Okay, thank you. Hello, hi. Hello. How are you? Ice latte? Oh, yeah. Ice latte. Thank you. Hey, box. 짱입니다짱 <laughs> 구덩이로 갑니까? <laughs> 뒤랑 같이 걸치나요? 거길랑요 네, 저 어렵다. 썸 진짜 썸네일 부렀다. <뽑았다>. 미치 미쳤어. <laughs> 저 영상에 넣기 위해서 말좀 잠깐만. <laughs> 이렇게 정말 걸걸. 가나다라마바사. 사우디 카페 클라스 진짜 예쁩니다. 한국 친구, 친구 많이 있어요. 아니 네. 어떻게 한국말해? 어떻게? Keep talking. Keep. 알아 <laughs> 못. <Summer. 웃음> <laughs> keep talking. 아한 아. 아 한국어. 와샤알라. 3년 전에? 3년 전에? 네 예, 3년, 예, 3년 전에? 혼자서 공부했어요 혼자서 공부했어요? 집에서와왜에 3년 왜냐 3년 전에? 대해서 에3에 사람 전에? 3에예년에3에 3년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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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 전에? 3년 전에? 래했어요 노래했어요? 년 전에? 3년 전에? 3년 전에? 3년 전에? 3년 전에? 3년 전 KBS? 안녕하세요, 옛날에 k b s 에 나가서 노래 부르셨 k 노래 너무 잘하 KBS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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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는 ايديشن ايوه الذي يفوز المركز الاول يذهب الى كوريا اه انت فازت المركز الاول اه مره يعني انت يعني اولى يعني اه ما شاء الله لان يلا كوريا مديحه صديقتي صديقتي اه انا اعرف اللي مايا مديحه ايه مايا بخيرتي اوكي اوكي شكرا شكرا كنت سعيده كنت سعيده 저희는 아 너무 신기하네 진짜 피자를 먹으러 왔습니다. 피자, 피자 피자. 테트라 피자. 아 너무 배고파. 아 배고파. 뭐야 이게. 갈수 있는 방법 아갈수 있는 방법 이렇게 가면 되지. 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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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야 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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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가 풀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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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야, 대체? 와, 대박이야. 조각이 몇 개야? 무슨 이렇게 아니 진두개 주지? 역은 걸어갈게요. 포커. 있어? 진짜? 완전 치즈 진짜 맛있고 풀로가 진짜 맛있다 어, 이거 부천 치킨만나왔데 부천 치킨 진짜? 네, 오늘은 이렇게 물락건강을좀 해봤는데 확실히 여기가 사우디의 관광지 느낌은 나긴 납니다 서 진짜 좋고, 좋았고 고좋 맛있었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슈크란